그런데 이 비대위가 새로 꾸려졌는데 또 친윤 지도부다 이런 평가가 많아요. 여러 명 비중을 따져봤을 때 김용태 당선인 정도 빼고는 친윤 색채가 좀 강한 거 아니야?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어떻게 보세요? 좀 아쉽다는 평가 나옵니다.
김용태 당선인 경우도 이제 최근에는 그렇게 과거와 달리 이렇게 각을 많이 세우고 있지는 않으니까 뭐 다 합쳐서 다 친윤 아니냐 <laughs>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더라고요.
네.
근데 성일종 사무총장 같은 경우는 그분은 뭐 비대위 공식 멤버는 아니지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성일종 사무총장은 친윤이라고 얘기하기는 쉽지는 않아요. 근데 나머지 분들 예를 들면 유상범 의원이라든가 그 정점식 그 정책위 의장이라든가 이런 분들은
네.
두 분 다 검사 출신이죠.
확실하게 검사 출신이고 또 대통령과 가까운 분들이니까 뭐 친윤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근데 저도 개인적으로는 조금 외부 인사들 중에서도 그 개혁적이나 그 신선한 인물들, 참신한 인물들을 같이 포함시켰으면 더 좋지 않을까. 왜냐하면 지금 네 분밖에 임명을 안 했잖아요, 비대위원을.
음.
나머지 더 한 두 분쯤 더 임명할 수도 있는데 그분들이 그런 게 아니어서 좀 아쉽기는 한데 뭐 설명은 그거죠.
네.
이거 관령 비대위라서 이게 한 두 달밖에 안 남았다.
음.
그러니까 그 과정에 두 달 뭐 세 달도 안 되는 그 비대위에 들어오라고 그 일반인들한테 어떤 분들한테 얘기할 때
아.
예.
그분들을 찾기도 쉽지 않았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현역 의원들 중심으로 해서 하게 된 것이다라는 그런 설명이 있는데 뭐
음.
네.
그것도 어느 정도 이해는 가긴 합니다만 국민들 입장에서 보면 야, 뭐 좀 바뀐다더니 좀 새롭고 참신한 인물들, 신선한 인물들 좀 포진시키면 안 됐어?
음.
라는 지적을 할 수 있겠죠.
예. 사실 뭐 부총장님 말씀대로 관리형 비대위, 뭐 2, 3개월짜리 비대위에 뭐 큰 기대를 한다라는 것은 어불성설일 테고요. 중요한 건 이제 이 비대위에서 결정해야 되는 것이 전당대회 시점, 그다음에 전당대회 룰, 그리고 뭐 한 이 정도?
그렇죠.
그다음에 백서 정도, 백서 정도 세 가지로 보이는데
그렇죠. 가장 크죠.
네.
이걸 뭐 백서야 이제 백서 진행 중인 건데 조금 더 여쭤보더라고요. 그냥 전당대회 시점이나 그다음에 전당대회 룰은 정해져 있는 당헌 당규에서의 기준이라든지 이런 걸로 정하면 될 텐데 계속해서 뭐 설왕설래가 나오고 뭐 홍준표 시장은 왜 빨리 방자다, 왜 빨리 결정을 못 하느냐 막 이렇게 얘기하고 또 뭐 일각에서는 이게 한동훈 전 위원장이 나오고 말고에 따라서 마치 전당대회 시점이 매우 중요한 것처럼 이야기가 되고 전당대회 룰에 대해서도 뭐 홍준표 시장 같은 이는 어이구 당원 100%가 마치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또 이번 총선 결과를 수렴하려면은 국민 여론이 뭐 일부 포함이 돼야 된다. 근데 저는 이게 궁금한 게 부총장님, 다 당헌 당규나 당의 사무처도 있고 이런 거 그냥 순리대로 결정이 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예, 뭐 지금 그렇게 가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네.
왜냐하면 이제 원래 5월 3일 날인가에 원내대표를 선출하려고 하다가 그게 이제 5월 9일로 연장이 됐고 어제 첫 비대위 공식회의가 있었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시기적으로 보면 전당대회를 열려면 지금 현재 그 254개의 당협위원장들이 이분들이 다 조직위원장이에요. 선거 때는 당협위원장 자리를 내려놓고 조직위원장이 돼야 되는데 그 전당대회를 치르려면 당협위원장들이 있어야 되거든요.
어.
그러니까 이분들을 당협위원장으로 다시 임명하는 절차가 근데 이게 간단한 게 아니에요. 이런 걸 다 따지면 물리적으로 6월 달에는 거의 불가능한 거죠.
그러네요. 아.
예.
그래서 7월 뭐 이런 과정을 보면 7월 하순까지 가지 않을까.
음.
그렇게 순리적으로 한다면.
예예.
근데 만약에 무리를 해서 시도당 위원장 뽑지 않고 그냥 당협위원장들만 결정된 상태에서 빨리 가자 이렇게 할 수는 있겠지만
네.
음.
그러면 이게 정상적인 절차는 또 아니니까 이런 부분이 있고요.
음.
또 하나 고민은 8월 달 시작되면 이제 휴가철이기도 하지만
예.
올림픽이 시작되잖아요.
아.
8월 올림픽 관심이.
그러니까 그러면은 또 이게 흥행에 있어서
예. <laughs>
어.
이거 어떻게 될까 이런 고민들도 있고.
올림픽 이후에 하자는 고민도 있겠네요.
아.
올림픽 이후면 9월인데 9월이면 또 정기국회가 시작되잖아요.
너무 길어지잖아.
아하.
아, 그 전에 뽑아야 된다.
그럼 좀 서둘러자.
그러니까 이게 뭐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해서 거기서 어느 시점을 택해서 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렵네요.
예.
그래서 7월이고요.
아무리 빨라도 7 월이네요. 아무리 빨라도.
그래서 7말 8초, 7월
네.
네.
안팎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럼 경선 룰은 어떻게 보세요? 100% 그대로 아니면 당심 민심 7대3, 5대5까지 여러 얘기가 나오던데요.
이게 그 당심 예를 들면 그 당원 투표가 당원들의 의사가 100%냐 70%냐 50%냐 뭐 이런 여러 가지 논란이 있는데
네.
음.
한 가지 저는 여기에 이제 여론조사를 반영하는 게 꼭 그게 민심을 반영한 거는 아니에요. 그건 시대 상황에 따라 좀 달라져요.
음.
그 여론이라는 것은 아침 다르고 저녁 다르고 뭐 지금의 여론과 또 일주일 뒤에 여론이 다르기 때문에 어떤 특정 시점에 그걸 조사하는 그 시점의 여론이 과연 그 완벽하게 민심을 반영하는 거냐에 대해서는 굉장히 다른 이론이 있을 수 있어요.
음. 예.
네.
하지만 저희 당의 입장에서는 지금 현재 영남 지역의 당원들이 많고 압도적으로 많고 그다음에 나이가 드신 분들이 또 많다 이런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런 걸 보정하는 측면에서 일반 여론조사에 그것도 반영을 해보자라는 그런 의견이 많은 거잖아요.
음. 음.
그 정치라는 게 시대 상황이나 그리고 그 국민들의 어떤 여론을 무시하고 갈 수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이번 전당대회 룰은 아마 일부에서는 아니 뭐 다른 전 세계 어느 나라도 당대표를 뽑을 때 여론을 반영하는 게 어딨냐.
음. 음.
그리고 민주당도 지금 처음에 10%였다가 여론 반영이
어.
네.
나중에 이제 오히려 또 이재명 대표를 지지하는 어떤 개딸이라는가 뭐 그런 분들을 위해서 그런 부분들을 인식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예예.
네.
뭐 25%로 늘려놨으니까
늘렸죠. 네.
음.
뭐 마찬가지로 우리도 한 그 정도 하면 되지 않느냐 뭐 이런 주장도 있는데요.
음.
시대 상황 따라서 좀 달라지긴 하지만 이번에는 어쨌든 우리가 선거에서 패배했고 국민적 여론이 그런 여론조사를 반영해라라는
음.
음.
요구가 있기 때문에 거기 그런 요구가 어느 정도 반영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예. 부총장님 그러면 국민 여론이 뭐 30%이든 50%이든 뭐 특정 비율이 있으신 겁니까? 아니면은 어느 정도라도 포함은 돼야 된다 이렇게 보시는 겁니까?
음.
아니요, 저는 이제 그 원외 당협위원장들 같은 경우는 50%를 반영하자라는 의견들이 꽤 있었어요.
어.
어.
근데 그러면서도 또 우리가 이렇게 주장해야 한 30%도 반영되지 않겠어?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그런
예,
거고,
마인드 심리도 있군요.
예.
당원들은요 또 반대해요.
아.
왜냐하면 야, 우리는 맨날 꼬박꼬박 당비 내고,
어.
그쵸.
그리고 예를 들면 당원이 한 50만 명이 투표를 하면 50만 명이 투표한 것과 여론조사 1000명 한 것과를 50대 50으로 하면
음. 네. 아하.
음.
그 심지어는 예, 그 불공정한 거 아니냐.
오히려 불공정.
그럼 나는 뭐 하려고 당원하냐.
예, 예.
그러면
아하.
음.
그 당비 내는 사람이 50만 명이 투표를 했을 때 50만 분의 1의 영향을 행사하는 거고, 여론조사 1000명에 들어가면 1000분의 1의 영향을 행사하는 거니까
네. 쉽지 않네요.
음.
그렇게 되면 이거 불공정한 거 아니냐. 그래서 심지어 당원 중에서는
아하.
네.
나를 그 투표하는 것 대신에 여론조사 쪽에 넣어줘.
아.
<laughs>
아.
<laughs>
내 표 힘이 더 세지니까 그렇게 가야.
그렇죠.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도
예.
오.
있어서 사실은 사회과학적으로 따지면 무엇이 꼭 옳다 그르다라고 얘기하기는 어려운 측면이 있어요.
예. 음.
그렇네요.
어쨌거나 오늘 시사저널이 단독을 하나 건졌네요.
어떤 거죠?
김종혁 조직부총장, 국민 여론 포함돼야 점점점 당원들 반발.
<laughs> 당원들
<laughs>
그러니까 기사를 이렇게 몰고 가면 안 된다는 거죠.
반발은 이해합니다. <laughs> 당원들 반발은 말씀 들어보니까 이해가 좀 되긴 되네요.
<laughs> 네.
근데 일부에서 이런 비판들 우려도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이 민심 비중을 높이다 보면은 역선택 이런 것들이 좀 들어가서 당원들이 별로 좋아하지 않는 유승민 전 의원이나 이런 분들이 대표가 될 수 있는 거 아니야?
맞아요. 안 좋아하죠. 예.
라는 댓글들이 좀 보여서
음.
맞아요.
어떻게
음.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던 대로 50대 50은 저희가 당대표 뽑을 때는 그 이전에는 70대 30이었다가 이걸 우리도 이제 당원들이 100만 명이 넘어가고 그러니까 이거 당원들에게 돌려주자 해서 100%를 갔던 건데, 근데 이제 선거에서 만약에 저희가 이겼다면 더 뭐 얘기 없겠죠.
이분들도 네. 네.
근데 이제 패배하고 나니까 그게 그 제도가 민심을 제대로 반영하지 못해서 그런 거 아니야? 라고 그런 주장을 하고, 또 만약에 김기현 전 대표께서 성공적으로 임무를 완수를 하셨다면 뭐 이런 얘기 없었을 겁니다.
음.
네.
그런데 중간에 이제 그 강서구청 선거에서 패배를 하고 그다음에 중간에 물러나셨기 때문에 그거 봐라, 그렇게 일방적으로 100%를 하니까 문제가 생기지 라고 그런 이 반론이 제기됐기 때문에 오자는 거, 좀 포함시키자는 건데, 그러나 뭐 말씀드린 대로 전 세계 어느 나라도 우리나라에만 있는 좀 독특한 제도인 것 같아요.
그쵸. 네.
여론조사를 포함시킨다는 게.
어.
하지만 뭐 제도라는 것들은 그 시대 상황에 따라서 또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그것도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좀 포함시킬 수 있다.
음.
그런데 당원들이 전혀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 우리 당대표가 된다는 것도 또 말이 안 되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 양쪽의 가치 중에서 조정을 해서 가장 최적의 어떤 선을 찾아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음.
예.